안녕하세요, 데우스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그동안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뭐 이래저래 현생을 잘 살고 있었습니다.
Artlist.io.
제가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와우와 진짜 비슷한 그 펠로우십이라는 게임입니다. 협동과 전략, 스릴 넘치는 던전 러닝이 결합된 멀티플레이 온라인 던전 어드벤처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럼 이 게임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펠로우십은 판타지 세계에서 펼쳐지는 던전 기반의 협동형 액션 RPG입니다. 스웨덴의 인디 게임사가 만들었고요. 게임사 이름은 치프레블입니다. PC 스팀 플랫폼으로 얼리 액세스 형태로 출시가 되었고요.
Artlist.io.
게임의 핵심 개념은 끝없이 확장되는 던전, 팀 플레이어 역할 분담에 있습니다. 즉 MMO 스타일의 던전 탐험을 가볍게 빠르게 즐기도록 설계된 느낌이 아주 강하죠. 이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흔히 말하는 홀리 트리니티, 즉 탱크, 힐러, 딜러 구조가 아주 분명하다는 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플레이어는 4인 팀을 구성해 던전을 돌입하며 각자의 역할과 영웅 선택이 중요합니다. 또한 MOBA 스타일, 즉 와우와 같은 형태의 스타일 게임이죠. 영웅 선택 요소가 결합되어 있고 영웅 고르고 역할 나눠서 플레이를 즐기고 팀워크가 던전을 클리어하느냐 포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Artlist.io.
펠로우십은 끝없이 난이도가 올라가는 던전 러닝 구조입니다. 던전을 거쳐서 보상으로 영웅의 힘을 키우고 영웅이 셀 때마다 그에 맞게 던전 난이도도 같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Artlist.io.
각 던전마다 보스가 등장하고 적들의 패턴이 바뀌기도 하죠. 또한 빠른 플레이를 위한 빠른 매칭 모드가 있고 던전은 약 10분에서 15분 정도면 클리어 가능하다고 하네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만 클리어 실패 시에는 던전 클리어 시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략성과 리플레이성이 강조되었다고는 하는데 사실 탱크 위주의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힐러도 아주 중요하죠. 탱크가 리딩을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 던전 클리어가 빨라지냐 느려지느냐에 또 달려 있습니다.
Artlist.io.
같은 던전이라도 팀 구성이나 그 영웅조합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제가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던전을 반복적으로 클리어하다 보면 아주 지루해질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그 DR을 하다가 잠들 수도 있고, 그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뭐 디아포 같은 경우도 막 하다 보면 잠 온다고 그러잖아요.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잠이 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좀 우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픽은 언리얼 엔진 기반으로 제작을 되었다고 하네요. 사운드와 BGM은 던전 전투의 긴장감, 보스전의 웅장함을 살리는 구성이 돋보인다고 합니다. 뭐 혼자서 랜덤 매칭으로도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도 있고, 친구들과 협력해서 해내는 즐거움이 게임 분위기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던전을 클리어하면 장비와 전리품이 주어지고 이를 통해 영웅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leaderboard나 난이도 상승 구조가 있어 경쟁 요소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네요.
Artlist.io.
이 게임의 추천 포인트는 일단 한때 와우를 정말 좋아하셨던 분이나 친구와 같이 팀을 짜서 빠르게 던전을 돌고 보상을 얻고 싶으신 분, 그리고 MMO 던전의 스릴을 느끼고 복잡한 시스템은 진짜 부담스럽고 간단하게 즐길 수 있으신 분, 전략적 역할 분담과 팀워크 중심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게이머, 반복적인 clearing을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이 게임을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이런 게임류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찍먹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게임도 있구나 하고, 뭐 나머지 게이머분들은 비추천드리지만 찍먹 한번은 해볼만 하실 겁니다.
Artlist.io.
요약하자면은 펠로십은 던전 러닝 플러스 팀 협력 플러스 빠른 진행을 핵심으로 한 멀티플레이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친구와 함께 가볍게 하는 느낌으로 즐길 게임을 찾고 있다면은 이 게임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어 있고 앞으로도 컨텐츠 업데이트가 계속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처음 그 오픈 베타를 할 때는 이제 캐릭터가 몇 개 되지 않았어요. 뭐 탱크 둘, 딜러 둘, 뭐 힐러 둘인가 뭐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딜러들이 엄청 많이 늘어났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펠로십 영상 소개였습니다.
Artlist.io.
제가 다음 영상에는 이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들고 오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한 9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할만하거든요. 다음 영상은 인게임 플레이를 해서 가이드 영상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rtlist.io.
Music licensing reimagined.